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한자도 공부하고 신문기사도 읽어보는 한자로 읽는 신문 코너입니다. 지난 3월 4일에 경북 울진에서부터 시작돼서 일주일이 넘도록 큰 피해를 줬던 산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4일부터 3월 13일까지 열흘간이나 이어진 동해안 산불은 역대 최대 피해를 가져왔고 최장기간의 산불로 기록되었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그래도 수십 년간 가꾼 산림이 엄청난 면적이 잿더미로 변했고 창고나 집을 잃은 주민도 많았습니다. 피해가 어마어마하였는데요. 이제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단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최장, 지날역, 대신할 때, 대대로 이어내려온 여러 대 또는 그 동안, 지금까지의 동안을 통틀어 역대라고 합니다. 울진 산불 피해 잠정 집계, 잠정, 잠깐잠, 정할정, 잠시로 정함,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일시적으로 정해둔 것, 잠정이라고 하죠. 1300억에 육박하다. 육박하다라는 단어는 자주 쓰는 단어이지만 정확한 뜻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육은 고기 육자고 박은 열불박자입니다. 그래서 바싹 가까이 붙었다, 거의 다 됐다, 바싹 가까이 왔다, 이런 게 육박하다입니다. 국지적으로 부는 바람, 국지적, 판국, 땅지, 관역적, 지역에 한정된, 우리 국지성 호우가 내린다 할 때 그 지역에 한정됐을 때 국지적이다, 국지성이다 라는 표현을 쓰죠. 반대말은 전면적입니다. 산불에 취약한, 취약, 무를 취, 약할 약, 무르고 약하다. 이때 이 무를 취자는 왼쪽은 육달월이고 오른쪽은 위태로울 위자예요. 그러니까 무르다라는 것은 단단하지 못해서 위험하다 이런 뜻이겠죠. 침엽수, 바늘침, 이엽, 나무수. 잎이 침엽으로 된 겉씨식물이 침엽수인데, 그러니까 이 바늘은 우리가 바느질하는 바늘 같은 모양을 말해서, 그러니까 소나무, 잣나무 이런 나무들이 침엽수이고요. 그 반대말은 활엽수죠. 다음은 비율이라는 단어인데, 비율은 견줄비, 비율률. 비율은 다 아는 단어죠. 어떤 수나 양의 비율을 얘기하는데 이 비율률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글자를 뽑아보았습니다. 비율률자는 거느릴 솔자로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비율률자를 쓰일 때는 여기 나온 비율도 있고 능률 내지는 뭐 효율 이럴 때는 율로 읽지만 통솔하다 내지는 뭐 인솔하다 할 때는 솔자로 쓰여요. 이게 시험 문제에서 율로 읽어서 틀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비율 율자로 읽을 때와 거느릴 솔자로 읽을 때가를 잘 구별해서 써야겠습니다.
다음은 산불을 진화하다. 진화, 진압할 진, 불화, 불이 난 것을 끄다. 그래서 이때 이 진자는 왼쪽은 쇠금이고 오른쪽은 참진으로 바른 파트죠. 그러니까 쇳덩어리, 무거운 걸로 누르다, 눌러서 진압하다 할 때 진압할 진자인데 불을 진화했다는 건 눌러서 껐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마음을 진정시키다, 또 내지는 진혼식, 그때도 누를 진, 진압할 진자를 씁니다. 제가 항공기에 대해 잘 몰라서 고정익 항공기가 뭔지 회전익 항공기가 뭔지 몰랐는데 한자 그대로를 해석해보니 사전과 딱 맞더라고요. 고정익, 구들고 정할정 날개익, 항공기 동체에 고정된 날개, 그러니까 우리가 타고 다니는 그 비행기처럼 양옆에 있는 날개들을 고정익 항공기라고 하고, 회전익, 돌회, 구를전, 날개익, 중심축을 중심으로 회전하여 양옆, 나는 힘이 생기는 날개를 가진 비행기, 그러니까 항공기, 그러니까 헬리콥터 같은 것을 이야기하겠죠. 기상의 영향을 적게 받는다. 기상, 기운기, 코끼리상, 대기 중에 일어나는 물리적 현상. 기상이란 단어는 쉬운 단어인데 이것을 뽑은 이유는 이 코끼리 상자 때문입니다. 간혹 그 공기의 모양이라고 생각해서 여기다 이 사람이 들어가는 모양 상자를 쓰는 친구들이 많은데, 기상 상태는 인간의 힘으로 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람 이자가 들어가지 않는 코끼리 상자를 씁니다. 코끼리 상자도 모양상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시뻘건 화마와 싸우며, 화마, 불화, 마귀마. 화재를 마귀에 비유하여 이르는 말. 불이 마귀처럼 나한테 달려들 때 화마. 이렇게 비슷하게 쓰이는 마귀 마자는 병마가 있는데요. 병병 마귀마. 그러니까 병이 나에게서 떠나지 않고 병마에 시달리다 이런 표현할 때도 병마 할 때는 그때 마귀 마자를 씁니다. 이제 한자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한자가 익숙지 않더라도 저를 따라서 눈으로라도 자주 읽으면 실력이 올라가리라 생각합니다. 봄이면 어김없이 동해안에 찾아오는 산불이 올해는 역대 최장기간 최대 면적을 태웠다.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 산불이 4일 시작되어서 이달 13일 마지막으로 꺼졌다. 당국은 이번 불로 주택 319채와 농축산시설 139개소, 공장과 창고 154개소, 종교시설 31개소 등 총 633개소가 불탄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 산림 피해 면적만 20,923헥타르로 서울 면적의 41%에 해당한다. 봄마다 영동 지방에는 양간지풍 또는 양강지풍이라 불리는 태풍급의 강풍이 분다. 양양 고성 간성, 양양 강릉 구간 사이에서 국지적으로 부는 강풍을 양간지풍, 양강지풍이라고 한다. 화풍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바람은 산불을 빈번하게 일으키기도 하지만 걷잡을 수 없는 규모로 커지게도 한다.
전문가들은 사상 최장의 동해안 산불의 원인으로 건조한 봄철 날씨, 양간 지풍 외에도 기후변화로 인한 봄철 평균 온도 상승, 산불에 취약한 침엽수 비율이 높은 점 등 여러 복합적인 원인을 꼽고 있다. 이번 산불을 진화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은 누가 뭐라 해도 헬기였다. 인력이나 기존 산불 진화, 소방 장비로는 산불을 끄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이다. 불이 난 지역이 넓고 험준한 산세로 차량이나 사람 접근이 어려운 곳이 많았다. 그런 만큼 헬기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 산림청 항공본부는 48대의 산불 진화 헬기를 갖추고 있지만 기후변화 등으로 나날이 대형화, 장기화되는 산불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것이 이번 산불로 증명됐다. 전문가들은 고정익 항공기가 우리가 헬기라고 부르는 회전익 항공기에 비해 기상 영향을 적게 받고 야간에도 산불 진화 활동을 할 수 있어 적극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대형 산불이 일어났을 때 큰 위험을 무릅쓰고 임무를 수행한 사람들은 헬기 조종사들 뿐 아니라 산불 재난 특수진화대 요원들도 있다. 산불 진화대 요원들은 소방청 소속이 아니라 산림청 소속이다. 특수진화대는 국사유림을 가리지 않고 광역 단위 산불 진압에 나선다. 소방관들이 마을로 내려오는 불을 막고 주민을 보호하는 것과 달리 이들은 산속으로 들어가 불을 끈다. 대형 산불 진화에 특화한 이들의 장비는 일반 소방관들의 것과 다르다. 주택 화재용 소방호스는 굵고 짧지만 도로에서 멀리 떨어진 산불을 진압하는 호스는 가늘고 길다. 1km 이상 산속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들은 길이 800m의 호스를 들고 산에 올라 시뻘건 화마와 싸우며 강한 바람을 타고 무섭게 번지는 불길을 잡느라 잠시도 쉴 틈이 없었다. 산속 지형은 지역마다 다르다. 나무 종류와 특성도 제각각이다. 산불을 효율적으로 끄기 위해서는 숲의 지형과 특성을 잘 알아야 한다. 애써 가꾼 산림을 순식간에 태워버리는 대형 사고가 해마다 반복되고 있다. 밤새 잔불을 끄느라 검정이 된 특수진화대원들의 지친 눈빛이 안타깝다. 우리나라는 국토의 63%가 산지다. 특수대원들의 눈물겨운 노력에 앞서 산불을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역대 최대의 피해를 가져왔던 동해안 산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산불을 잡기 위해서 열흘 동안 너무나 고생하신 분들에게 대해서 감사하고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같이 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